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세븐 카복입니다. 자, 스타 시티즌 당연히 함선들 현금으로 사실 수도 있지만요, 게임 내에서 돈을 버셔서 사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어디서 사시는지 잘 몰라 하시는 뉴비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다시 한번 영상 리뉴얼하도록 하겠습니다. 3.19.1 버전 기준 함선 판매소 위치 및 함선 판매 목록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타 시티즌 내에는 총 3개의 함선 상점이 존재합니다. 각각 다른 도시에 위치해 있어요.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1번 허스턴 행성계의 로빌 도시 내에 뉴딜 스토어라는 이제 함선 상점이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아크콥 행성계의 에어리어 18 도시 내에 아스트로 아르마다라는 이름의 함선 상점이 존재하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크루세이더 행성계 오리손 도시 내에 이제 크루세이더 쇼룸이라는 이제 함선 상점이 있습니다. 총 3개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하나씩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파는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먼저 저는 지금 크루세이더 행성계 내 오리손 도시 안에 있습니다. 자, 둘러보시면요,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처음 일어나는 호텔이거든요.
The next shuttle is approaching the station.
호텔이고 옆에 보시면 병원이 있죠. 그러면 이 함선 상점은 어딨냐? 바로 저 앞에 이 건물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호텔 기준으로요, 바로 정면에 있는 빌딩 쪽에 바로 함선 상점으로 가는 위치입니다.
Last call for passengers. The shuttle is preparing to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쭉 돌진하셔가지고 이제 저 앞에 있는 길목을 넘어서 앞으로 가시면 이제 로비가 보일 겁니다.
enjoy.
자, 가까이 오시면 이제 크루세이더 인더스트리 쇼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아무거나 타시면 돼요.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불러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크루세이더 쇼룸이라고 적힌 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함선 상점가로 갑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좀 뭔가 전시들을 많이 해놨어요. 함선 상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고자 이렇게 함선들을 실제로 이렇게 실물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내부 구경도 하실 수 있고요. 자, 크루세이더 오리손의 크루세이더 쇼룸 함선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 함선 상점은요, 크루세이더 함선밖에 안 팔아요. 그러니까 현재까지 구현되어 있는 크루세이더사의 함선들만 주구장창 전시해놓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기 머큐리 있고요, 여기 C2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RS 이온 있네요. 이런 식으로 전시해놓고요. 실제로 여기서 바로 이렇게 탑승도 가능하시거든요. 가까이 가서 그 엔터 파일럿 누르면 이 식으로 앉아볼 수 있는 경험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함선을 처음 보셨을 때 한 번쯤 들어가서 내부로 구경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자동차 구매하러 가셨을 때 매장 안에 여러가지 차들이 전시해놓고 여러분들이 실제 앉아보실 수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구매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직접 전시하고 있는 함선을 가까이 가셔가지고 F 누르 클릭 가까이 가면 이런 식으로 buy option, 가격과 buy라는 아이콘이 뜹니다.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요. 간단한 방법은 이쪽에 키오스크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어느 함선 상점이나 키오스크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까이 가서 왜 유딜 적혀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함선들 가격과 각각 함선의 목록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크루세이더 쇼룸이라는 함선 상점이고요. 보시다시피 머큐리 스타러너 491만원, 그리고 헐큘러스 C2 492만원, 그리고 RS 이온 285만원, 그리고 RS 임페리노 285만원, 그리고 A2 552만원, 마지막으로 M2 522만원의 가격의 함선들을 팔고 있습니다. 다 크루세이더사 함선들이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크루세이더사 오리손에 있는 크루세이더 쇼룸이에요. 쇼룸. 나름 경치도 좋으니까 한 번쯤 놀러 삼아 구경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함선 상점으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다음에 도달한 도시는 아크쿠 행성계의 에어리어 18 도시입니다. 자, 등 뒤에 이 에어리어 18 도시의 유명한 저 구조물이 있죠. 저희 기준으로 함선 상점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요 view를 기억하시고요. 앞에 이렇게 빌딩이 있고 AC 적혀있죠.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갑니다. 쭉 가셔가지고 엠파이어 병원이거든요. 병원 지나치셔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계단 내려가는, 그럼 여기 보시면 이런 마커가 있어요. 음식 있고 함선 상점이 있고 부품 같은 게 있다. 쭉 내려가셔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지나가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쭉 지나가면 계단이 있고요. 자, 쭉 가서 앞에 딱 보시면요. 자, 우리가 찾는 아스트로 아르마다 함선 상점 이름입니다. 요게 있습니다. 자, 쫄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쭉 가셔서 앞에 있는 문이 보이시죠? 가까이 가시면요, 자동문이기 때문에 열립니다. 자, 아스트로 아르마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에어리어 18 도시의 함선 상점이에요. 여기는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는데요. 앞에 이렇게 호크라는 전투기 하나 이렇게 광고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함선 상점이 구성되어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딱히 뭐 타거나 뭐 예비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건 거의 없고요. 자, 앞에 보시면 컴퓨터들 많죠. 이게 키오스크입니다. 들어가셔가지고 함선 상점을 이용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먼저 엠빌사의 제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엠빌 호크 있고요. 128만원, 엠빌 에로 있고요. 97만원, 엠빌 글라디에이터 195만원, 자, 슈퍼호넷 213만원, 그리고 호넷 트래커 183만원, 호넷 고스트 165만원, 엠빌 허리케인 121만원, 엠빌 테라핀 256만원, 발키리 445만원, 발리스타 차량 36만원, 캐럭 2665만원, 파이시스 엑스피디션 40만원, 일반 호넷 149만원, 스파르탄 차량, 자, 장갑차입니다. 25만원. 자, 센츄리온, 대공 레이저를 갈기는 친구인데요. 이 자동차도 28만원. 자, 오리지널 파이시스 40만원, 호넷 와일드파이어라고 빨간색 스킨 버전인데요. 224만원. 파이시스 레스큐 91만원. 자, 엠빌사의 함선들 이렇게 팔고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아포파라고 외계인 브랜드인데요. 아포파 녹스라고 hoverbike가 있습니다. 요거 34만원. 칼투알 전투기 211만원. 또 이렇게 있고요. 자, 바누 브랜드, 바누 디펜더, 이것도 전투기입니다. 전투기 278만원 있고요. 자, 컨솔리데이트 아웃랜더. 자, 여기 함선들 스타터 함선도 유명하죠. 머스탱 델타 76만원, 머스탱 감마 62만원, 호버쿼드라고 이제 이것도 hoverbike 88,000원. 되게 싸죠, 이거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크루세이더 함선을 파는데요. 네, C2 하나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C2 492만원 이렇게 팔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페리아, 이것도 외계인 함선 브랜드인데요. 자, 에스페리아 프라울러 dropship입니다. 424만원. 에스페리아 블레이드, 이것도 전투기인데요. 337만원. 그리고 에스페리아 탈론, 이것도 경전투기 185만원. 탈론 슈라이크 미사일 버전인데 225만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자, 그레이캣, 이건 자동차 브랜드예요. 소규모 이거 골프장 가면 있는 그런 차 같은 걸 파는 건데 PTV 5,000원입니다. 엄청 싸죠. 게임돈 5,000원. STV 조금 더 큰 자동차인데 STV도 2인승이에요. 이것도 12,000원. 이것도 엄청 쌉니다. 자동차는 되게 게임 돈을 엄청 싼 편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다면 쿠르거, 이건 이거는 멀린 같이 이제 컨스텔레이션 도킹하는 함선인데 레이싱 함선이기도 해가지고 따로 팝니다. 멀린 13만원, 아르키디메스 15만원. 이거 보고 가격이 너무 싸다 해서 이거 사시면 안 돼요. 왜냐면 퀀텀 엔진이 없습니다. 요거 자체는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밀스크사 함선, 여기는 레이저 EX라는 이제 함선 한 대 팔고요. 레이저 LX 팔고 둘 다 180만원 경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리진사의 브랜드인데요. 자, 오리진 300i 76만원, 315P 88만원, 315A 94만원, M50 119만원, 그리고 350R 레이싱용인데요. 160만원, 600i 947만원, 600i 투어링 989만원, 100i 65만원, 135C 83만 9천원. 자, 805 점프 현재 유일하게 구현된 캐피탈 함선 3229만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400i 635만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크루세이더 사이에 있는 이제 크루세이더 쇼룸과는 다르게 다양한 브랜드를 많이 갖다 놓고 팔고 있죠. 크루세이더 사이에 있는 이제 함선 판매소만 특이한 거고요. 여기 이제 여기랑 이제 앞 또 보여드릴 이제 로빌에 있는 함선 상점 둘 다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를 같이 팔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아크쿠 행성계 에어리어 18 안에 있는 아스트로 아르마다 함선 상점 보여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로빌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와 있는 곳은 허스턴 행성계의 로빌 도시입니다. 자, 여기 공항 안입니다. 여러분, 공항 안에 함선 상점이 같이 있어요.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저기 함선 소환 키오스크가 보이는데요. 자, 위치 지금부터 알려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딱 돌아봤을 때, 자, 이제 키오스크가 있고 밖에 창문이 있는 관점 기준으로 바로 오른쪽에 유딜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유딜 스토어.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함선 상점이 있어요. 네, 로빌 함선 상점은 제일 보기 좋은 게요, 엄청 많은 함선들을 전시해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단 이제 함선 상점 유딜 보이죠? 유딜 스토어 내부에도 함선을 전시해 놓았지만 외부에도 이런 식으로 함선들 전시해 놨습니다. 심지어 해머헤드, 컨스텔레이션, 피닉스, 그리고 이런 머스탱과 같은 함선들도 같이 전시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내부를 구경하고 싶은 분들은 함선 상점 충분히 이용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내부 들어가실 수 있어요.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함선을 구매하시는 방법은요, 이제 이 유딜 스토어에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셔가지고요, 이거 똑같아요. 키오스크, 여기 키오스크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클릭해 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판매하는 함선 리스트가 바로 뜹니다. 자, 이것도 한번 브랜드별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이지스사입니다. 자, 이지스 해머헤드 1245만원, 어벤져 스토커 88만원, 어벤져 타이탄 78만원, 어벤져 워럭 115만원, 이클립스 349만원, 글라디우스 116만원, 리클레이머 1512만원, 리탈리에이터 403만원, 세이버 218만원, 뱅가드 워든 338만원, 뱅가드 하프라이트 310만원, 뱅가드 하빈저 205만원, 뱅가드 센티넬 201만원, 리디머 867만원, 타이탄 레니게이드, 타이탄은 똑같은데 이거 색깔만 다른 거예요. 107만원, 세이버 코멧 235만원, 마지막으로 글라디오스 밸리언트 142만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지스 함선들 팔고 있고요. 그 다음 엠빌사의 브랜드입니다. 자, 엠빌은 엠빌 발리스타 차량이죠. 이거 이제 대공 미사일 차량입니다. 되게 좋아요. 효율적이에요. 36만원.
엠빌 스파르탄, 예, 똑같아요. 25만원. 엠빌 센츄리온 28만원. 자, 여기는 엠빌사의 브랜드는 차량밖에 팔고 있지 않네요. 그 다음은 아르고 브랜드입니다. 아르고볼 다인용 채굴함선 513만원. MPUB 카고 셔틀입니다. 화물 셔틀 22만원. MPUB 퍼스널 인간 수송용 셔틀 23만원. 이 MPUB 시리즈는 퀀텀 엔진이 없어요. 참고하시고요. 아르고 레프트 소형 화물선 185만원. 정확하게 말하면 뭐 중형급인데 컨테이너 3개 들릴 수 있는 컨테이너 운반선. 자, 그 다음에 컨스리스트 아울랜드. 자, 머스탱 베타 40만원, 머스탱 알파 25만원, 노매드 95만원, 그리고 호버쿼드, 이제 호버바이크 88,000원. 자, 크루세이더 함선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M2 한 대 팔고 있는데요. M2 522만원에 한 대 팔고 있습니다. 자, 드레이크사 함선들입니다. 여기는 이제 버키니어 전투기 141만원, 캐터필러 화물선 468만원, 커틀라스 블랙 138만원, 커틀라스 블루 249만원, 커틀라스 레드 181만원, 드래곤플라이 호버바이크예요. 27만원, 헤럴드 118만원, 커틀라스 스틸 135만원, 뮬 자동차입니다. 15,000원, 커터 67만원, 마지막으로 커세어 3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그레이캣, 여기 이제 채광 차량을 팔고 있죠. ROC 1인용 그레이캣 채광 차량, 자, 17만원. ROC DS, 이거 2인용이에요. 2인용 17만 6천원. 뭐 거의 가격이 비슷하니까 뭐 어느 거 사셔도 상관없는데 개인적으로는 ROC 추천드립니다. 뉴비분들한테는. 자, 그 다음은 미스크사의 함선들. 자, 미스크의 프리랜서 169만원, 프리랜서 DUR 196만원, 프리랜서 맥스 218만원, 프리랜서 MIS 253만원, 레이저, 이제 이거는 레이싱 함선이죠. 176만원, 레이저 EX 187만원, 레이저 LX 182만원, 릴라이언트 코레 74만원, 스타페어러 유조선이죠. 665만원, 스타페어러 제미나이 619만원, 프로스펙터 206만원, 릴라이언트 마코 78만원, 릴라이언트 타나 87만원, 그리고 헐레이 137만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오리진사의 브랜드입니다. 자, 오리진 85X 57만원, M50 119만원, 890 점프 3229만원, 100i 65만원, 125A 79만원, 400i 635만원 팔고 있고요. 자, RSI 브랜드, RSI 컨스텔레이션 피닉스 565만원, 오로라 ES, 오로라 대 기본형이에요. 12만원, 제일 싼 오로라입니다. 오로라 MR 18만원, 컨스텔레이션 안드로메다 354만원, 컨스텔레이션 아킬라 492만원.
네, 울사 로버 차량 7만원, 오로라 LX 24만원, 멘티스 123만원, 오로라 CL 48만원, 오로라 LN 33만원, 컨스텔레이션 타우러스 325만원, 마지막으로 스콜피오스 전투기가 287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자, 텀블리사 자동차 브랜드예요. 이제 이게 마지막 브랜드인데요. 텀블러 사이클론 AA 28,000원, 사이클론 28,000원, 다 28,000원이죠. 사이클론 RC 28,000원, 사이클론 RN 28,000원, 사이클론 TR 28,000원, 그리고 이제 노바 탱크는 54만원. 로딩이 좀 잘 안되네요. 탱크입니다. 54만원. 그리고 사이클론 MT 28,000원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로빌에 있는 뉴딜 스토어 함선들 다양하게 브랜드별로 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까이 가시면요, 함선 이렇게 내부에 탑승하실 수 있고 막바로 구매도 가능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참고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게임 내 함선들 구매할 수 있는 함선 상점소 및 리스트 보여드렸는데요. 명심해야 될 사실은요, 게임 내에서 구매한 함선들은요, 현재 알파 개발 버전 단계인 스타시티즌에 있어서는 언제든지 서버 리셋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료로 구매한 것 외에는 다 기록이 아직까지는 유지되지 않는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함선들 한번 게임 돈으로 사가지고 타보는 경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 다시 뵐게요. 모두 유바! 자, 함선 게임 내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하지만 아직 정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지는 안 된다는 거.